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구 부동산으로 힘들어 하시는 2040, 2040이 아니고 50대도 힘들어 하신 분이 계실 걸로 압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가 바라본 대구 부동산 이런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고통받고 있지 않은 분은 제가 볼 때는 굳이 영상을 들을 필요가 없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도 조금 해볼까 싶은데, 제가 왜 유튜브에 댓글 다는 걸 중지했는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더 크게 키울 생각도 없고 더 커질 것 같지도 않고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런 내용부터 해가지고 허심탄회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여튼 최근에 제가 여러 사람으로부터 이야기를 듣고 메일을 받으니까 힘들어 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까이 지내는 지인 같은 경우에도 공원에서 주로 만나가지고 물도 한잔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문득 쇼펜하우어에 대해서 이야기하길래 쇼펜하우어에 대해서 잠시 저도 예전에 책을 조금 읽어봤습니다만은 철학을 전공하신 분은 굳이 오늘 영상을 들을 필요가 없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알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책 몇 자 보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데, 근데 제가 볼 때는 제가 30대 때 혹은 40대 때 누가 이런 이야기를 해줬으면 좀 덜 걱정을 하고 덜 고통스러워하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별 재미가 없을 수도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재미있었던 적이 별로 없었는 것 같은데, 하여튼 쇼펜하우어 이 사람은 철학자입니다. 철학자인데 서양 철학의 한 축을 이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비즈니스맨이었고 사업가였고, 어머니는 소설가, 문학소녀 이랬습니다. 하여튼 어머니도 상당히 똑똑했다 하죠. 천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자기 아들 쇼펜하우어가 박사학위 논문 받은 거 가지고 사람들이 칭찬을 하고 천재라고 하니까 한 집안에 두 명의 천재는 있을 수 없다 이런 이야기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쇼펜하우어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있겠지만, 그래서 쇼펜하우어의 어머니 작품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단테라고. 저도 읽어보지는 않았는데 일단 단테라는 이야기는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 이 사람은 우울증이 심하고 아버지를 닮아가지고 우울증이 심하고 의심도 많았고 조현병, 조현형 그런 인간이었다 이거죠. 그래서 한평생 좀 괴팍하고 일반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을 혼자 중얼거리는 그런 사람이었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대구 부동산을 2020년, 21년 이때 투자한 사람이 상당히 우울증 내지는 고통을 받고 있지 않겠나, 이런 측면에서 오늘 쇼펜하우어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의 고통은 고통이 아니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인생 어떻게 보면 고통과 심심함의 반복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단테 쇼펜하우어 이 사람은 뭐라는가 하면 인생은 고통과 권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심심함이죠. 권태로의 고통의 연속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헤겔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헤겔이 그 당시에 주류 서양 철학의 어떤 중심에 있었고, 쇼펜하우어는 내가 칸트의 계승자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상당히 헤겔과는 경쟁한다는 자체를 기분 나빠할 정도로 하여튼 헤겔에 대해서 상당히 욕도 많이 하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뭐 저 자세한 내용은 모르고. 근데 쇼펜하우어의 위대한 업적 중에 하나가 뭔가 뭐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오늘 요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뭐 제가 뭐 알고 이야기하겠습니까? 하여튼 요 책을 썼는데 이 책이 그 당시에 쇼펜하우어가 늙기 전까지는 100권 정도 팔렸다는 그런 말이 있죠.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지고 엄청난 베스트셀러가 됐다. 뭐 그런 이야기 있습니다. 그래서 표상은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의 두뇌가 해석한 세계다. 그래서 오늘 쇼펜하우어가 생각한 것을 부동산에, 대구 부동산에 한번 접목시켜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칸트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뭐 서양 철학자인데, 자, 물 자체와 현상계가 있다 이거죠. 쉽게 말하면 우리가 대구에서 아주 좋은 아파트가 있다. 그러면 이것을 뭔가 하면 사람이 인식한다 이거죠. 자, 인식하는데 이 좋은 아파트에는 부자들이 살 거다. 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이거를 그냥 아파트로 인식할 수도 있고, 아니면 콘크리트 덩어리로 인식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자, 우리가 현실 세계에 있는 아파트를 내 머릿속에서 그냥 인식한다 이거죠. 현상계다 뭐 이런 이야기 합니다. 하여튼 이렇게 현실 세계를 물 자체와 현상계로 구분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요거는 제가 그 쇼펜하우어의 어머니께서 이 쇼펜하우어가 박사학위 논문을 뭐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박사학위 논문 제목이 충족 이율의 내깁의 뿌리에 관하여 이렇게 해가지고 주위 사람들이 천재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어머니께서 뭐 약초에 관한 논문이가 이래가지고 농업 관련 논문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폄하했다는 그런 말도 있죠. 하여튼 뭐 그런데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생각하죠. 이성에 의해서 욕망은 통제하지 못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성은 욕망이 일을 저지르면 그것을 합리화하는 뭐 그런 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가 이런 책을 쓰는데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지금까지는 재미가 상당히 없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의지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의지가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게 욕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욕망, 우리가 모든 것은 욕망에서 비롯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거와 대구 부동산이 어떤 관계가 있는가? 지금 힘들어 하시는 분이 제가 볼 때는 인생은 있죠, 고통과 권태로 인한 고통의 연속이다, 이런 이야기를 쇼펜하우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어떻게 보면 2020년, 21년 뭐 그 전에 아파트를 1주택이든 무주택이든 투자하신 분이 지금 아파트 가격이 하락했다 이거죠. 그러면 상당히 힘든 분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 팔 게 아니고 뭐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버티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분양권을 가지고 계신 분도 제가 볼 때는 버텨야 됩니다. 제가 최근에 이야기 들어보니까 분양권 2개 아니면 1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감당을 못 하시는 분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주택자분은 제가 볼 때는 아파트는 콘크리트 덩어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투자가 혹은 1주택자분은 제가 볼 때는 아파트는 이제 투자 상품이다 이거죠. 지금은 사실 제가 볼 때는 2040 세대든 50대든 간에 아파트를 매수할 때 순수 그냥 내가 살기 편한 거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이왕이면 가격이 올랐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제가 볼 때는 아파트를 매수합니다. 그래서 거주와 동시에 이 가격이 올랐으면 하는 게 인간의 마음이죠. 그래서 하여튼 의지는 그러니까 쇼펜하우어가 이야기하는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이것은 여기서 말하는 의지는 욕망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무주택자는 아파트에 대한 욕망이 없고 유주택자는 아파트에 대한 욕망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욕망이 있기 때문에, 자, 욕망이 있으면 필연적으로 고통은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욕망이 있는 한 고통은 필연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주택자는 그만큼 욕망이 많기 때문에 고통도 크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따라서 고통이 많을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구 부동산은 지금 쇼펜하우어가 생각했을 때는 인생은 고통이고 대구 부동산은 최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쇼펜하우어는 그렇게 얘기했죠. 인생은 고통이고 현실계는 최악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욕심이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책을 아파트에 대한 책도 냈고 빌딩에 대한 전자책도 냈는데, 사실 그 아파트에 대한 거는 좀 더 많은 사람이 좀 공유했으면, 많이 봤으면 이런 측면에서 가격을 저가로 매겼고, 빌딩은 제가 여기 이 영상의 링크를 한번 클릭해 보면 가격을 보면 상당수 놀랄 거죠. 놀라지만 저도 욕심이 있습니다. 욕심이 있는 만큼 고통도 있겠죠. 사실 그 가격에 누가 매수할 거냐 이렇게 보지만 제가 볼 때는 빌딩을 적어도 뭐 5억, 10억, 심지어 30억, 50억 이렇게 매수하려고 마음먹은 사람은 언젠가는 꼭 제 책을 구매하지 않더라도 최소한 그 정도의 지식은 쌓고 빌딩을 매수해야지만 후회를 덜한다 이거죠. 아니면 엄청난 고통이 여러분한테 뒤따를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23년, 24년은 어떻게 보면 대구 아파트만 최악이 아니고 빌딩 시장에서도 최악이 된다. 빌딩도 제가 볼 때는 투매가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간혹 그렇게 묻던데, 사실 유튜브에 제가 댓글을 금지시킨 이유는 한 문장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모든 영상의 댓글을 다 금지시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게 어떤 분한테는 그렇게 탐탁지 않아 가지고 입에 못 달았나 그 말 한마디에 제가 모든 영상의 댓글을 다 달았습니다. 저도 욕심은 있겠죠. 욕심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뭐 이왕이면 대구 분들이 좀 더 많이 구독해주고 좀 더 많은 사람이 영상을 시청하면 기분도 좋고, 뭐 수입은 이 구글 영상 수입은 얼마 안 되지만 조금 더 통당 먹을 걸 뭐 삼겹살 먹지 않겠습니까? 그런 마음은 있지만 사실 그런 마음을 다 접었다. 그래서 댓글을 사실 금지시킨 거고, 주위 사람들은 좀 더 많은 사람, 전국구는 아니더라도 한강 이남의 사람들이 많이 볼락하면 사투리를 좀 고치는 게 어떻겠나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뭐 하루 이틀 만에 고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연세 드신 분은 제 영상이 재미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사투리가 아주 정겨워가지고 재밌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 뭐 고치려고 노력은 조금 했습니다만은 굳이 지금 와가지고 있죠. 바꾸려니까 뭐 구독자 더 는다고 해가지고 제 삶이 크게 나아지는 것 같지도 않고, 뭐 싫어하시는 분은 어쩔 수 없이 싫어요도 누르시고 안 보시면 되니까 뭐 큰 그건 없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많이 올리고 하지만 사실 이게 다 욕심이다, 그죠? 욕망이고 욕심이다. 자, 그렇다 보니까 때로는 고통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빌딩 관련 책은 뭐 책이 잘 안 팔릴 수도 있겠죠. 가격이 워낙 고가다 보니까. 근데 이제 빌딩을 매수하시려는 분이 이걸 매수하고 나서 나중에 이제 제가 건물주의 멘탈 관리, 건물을 매수하고 나서 임차인과 어떤 관계를 설정하고 이런 이야기도 다 달았습니다. 그러니까 매수하고 나서 만일에 이 책을 구입하시면 그때 후회를 하겠죠. 좀 일찍 구입할 건데. 사실 20, 30억, 뭐 3, 40억, 50억 정도 빌딩을 구매하는 사람이 1, 200만 원, 1, 2천만 원을 아까워해서는 제가 볼 때는 빌딩을 구매하면 안 됩니다. 나중에 빌딩을 한번 구매하고 나서 그때 알게 되겠지만, 빌딩이나 흔히 말하는 상가를 구매하면 있죠. 매수하는 그 순간 누구 매수자, 매도자는 최소 10%에서 많게는 30%, 누구는 이익을 보고 누구는 손해를 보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빌딩을 매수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더 큰 욕심이 있는 거죠. 그러면 더 큰 고통이 뒤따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욕망을 내려놓으면 편하긴 하지만 이게 살면서 쉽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30대, 40대에 보면 좀 누군가가 뭔 이야기를, 그게 설사 개인적인 주관적인 어떤 편견이라 하더라도 조금은 그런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 누구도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많지 않더라고요. 많지 않은 게 아니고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40대 분 같은 경우 있죠. 저도 지금 와서 조금 아쉬운 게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40대에 뭔가 사업을 벌려가지고 한번 실패하면 인생은 영원히 되돌아올 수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지나와 보니까 사실 40대는 아직 피가 끓습니다. 물론 60대 되신 분은 50대가 피가 끓는다 이런 말씀을 하지만 제가 볼 때는 50대가 되면 걱정거리가 더 많죠. 그래서 30대, 40대 좀 부지런히 해가지고 경제적으로 좀 어느 정도 조금은 좀 안정이 되어야지, 그리고 조금 더 넉넉해야지 50대 되면 부모님이라든지 뭐 여러 가족들에게 조금 더 신경 쓸 수 있지 않겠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걱정하는 게 저로 인해 가지고 혹시 힘들어 하시는 분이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런가 하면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처음에 제 영상은 절대로 투자에 참고하지 마시라고 매 파워포인트에 적는 이유가 잘 모르신 분이 제 영상을 듣고 아파트를 구매했다고 1년 전에 그런 이야기를 하길래 상당히 부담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힘들어 하시는 분은 제가 볼 때는 있죠. 뭔가 하면 만일에 지금 6억 주고 샀는데 지금 5억이 되었다. 근데 지금 5억에 매수한 분이 더 잘한 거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아파트가 상승하면 내년에 5억, 4억 5천 주고 매수하신 분은 팔지를 못합니다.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뭔가 하면 힘들어하는 인생은 고통의 연속이다. 자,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사람은 해결책을 뭔가 하면 음악과 열반, 이렇게 해탈의 어떤 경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음악은 일시적이고 열반이 영원하다 해가지고 여기서 욕심을 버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쉽게 욕심을, 욕망을 버릴 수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요번 대구 부동산 이렇게 힘든 경험은, 힘든 고통은 여러분한테 엄청난 자산이 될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은 힘들지만 저도 20년 전에 엄청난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때는 물어볼 데도 없고 유튜브도 없었고 뭐 주위의 친구 지인들도 다들 모르는 그런 시절에 혼자 고통을 많이 겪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어려움은 그때에 비하면 뭐 어렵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의 이 힘든 상황, 고통이 향후에는 여러분 삶의 큰 밑거름이 되지 않겠나라고 감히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자, 그렇고 그렇다 보니까 이 쇼펜하우어라는 사람이 제가 봐도 참 어떻게 보면 대단하고 어떻게 보면 좀 정신적으로 온전치 않은 사람인데, 자, 이 사람이 영향을 미친 사람이 니체, 프로이드, 아인슈타인이 그죠? 제가 이 사람이 영향을 미친 것까지 제가 이야기하는 이유는 뭔가 하면 이 사람이 했는 말이 제가 볼 때는 상당히 뭡니까? 아주 멋진 말이죠. 그래서 좌절을 경험한 사람, 고통을 경험한 사람은 자신만의 역사를 갖게 된다. 자, 그래서 인생을 통찰할 수 있는 지혜의 길로 들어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2022년 지금 고통을 겪고 계시는 대구 부동산이라 가지고 고통을 겪고 계시는 분들은 분명히 대구 부동산을 경험하고 지금 이 경험은 조선시대 노비들의 그 뭡니까? 인두로 머리에 가슴에 노비라는 그 문자를 새기듯이 여러분의 뇌리에 아주 이 부동산 투자로 인한 그런 경험은 생생할 겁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 향후에 부동산을 보는 인사이트를 향상시키는 데 제가 볼 때는 아주 중요한 큰 자산이 될 거라 생각이 되고, 되도록이면 최대한 버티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주제넘게 쇼펜하우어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